이제 토큰화 혁신은 만약에서 언제로 바뀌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12월 FOMC 금리 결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데이터가 발표가 됐는데, 일단 헤드라인 같은 경우에는 예측치에 정확히 부합하는 모습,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근원 PCE 같은 경우는 오히려 예측치를 하회하면서 관세로 인한 물가 압력이 제한적이라는 것을 이번에 또다시 확인을 시켜줬습니다. 실제로 근원 PCE의 추이를 보면 현재 물가가 상방으로 크게 튀는 것이 아니라 준수하게 보합세를 유지하면서 물가 재점화가 지금 제한적이라는 것을 추세가 증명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발표됐던 미시간의 기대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도 단기 기대 인플레이션은 예측치보다 크게 하회한 4.1%, 그리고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 또한 예측치를 하회하면서 단기적으로나 장기적으로나 인플레이션 압력이 서서히 완화가 될 것이라는 데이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12월 FOMC의 금리 인하 전망은 CME 페드워치에서 87%를 유지하면서 여전히 금리 인하 쪽으로 강력하게 시장의 분위기는 기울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그리고 최근 단기적으로 있었던 글로벌 리스크는 뭐였습니까? 일본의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감이 높아졌는데, 현재 코인데스크 같은 경우는 일본의 중순에 있을 금리 결정에 있어서 금리 인상은 이미 시장에 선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포함한 위험자산 시장의 충격은 제한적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실제 비트코인도 최근 의미 있는 90K까지의 회복세를 보여줬다가 다시금 조정을 받았던 이유도 일본의 금리 인상 우려로 인한 엔캐리 불확실성이었는데, 이런 것들이 이미 시장에 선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중순에 일본이 금리를 올리더라도 만약에 미국이 시장 전망대로 금리를 내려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상쇄될 수 있는 요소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3년이 넘는 엄청난 장기간의 전쟁이 빠른 시일 내에 타결될 수 있다라는 분위기로 흘러가면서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지금 사흘 연속으로 종전을 협의하고 있고 실질적인 진전은 러시아에 달려있다라고 하면서 러우 전쟁 종결에 대한 기대감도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지난주 PCE 발표 이후 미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수요단 비트코인 현물 ETF 유입이 다시금 이틀 연속 유출세에서 유입세로 전환이 됐고, 오늘 미장이 열리고 이러한 ETF 유입세가 연속적으로 들어오는지 여부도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또 한 가지 불확실성으로 떠올랐던 세일러의 스트래티지 비트코인 매도 우려에 대한 부분은 세일러가 다시금 비트코인 추가 매수를 암시하는 오렌지 점 사진을 올려주면서 일축시키면서 스트래티지는 여전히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모아갈 것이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준 상황입니다. 그리고 실제 비트코인 조정에 따라 대표적인 비트코인 간접 투자 주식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주가 같은 경우도 지금 엄청나게 하락하면서 2022년 이후로 최고의 지금 저평가 구간, 과매도 구간에 들어왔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는 지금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얼마나 공포에 떨고 있고 위축되어 있는지 과매도 구간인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데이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의 strategy로 불리는 비트마인은 최근 약세 흐름 속에서도 2936억 수준의 이더리움을 추가 매수하면서 이더리움을 무한 매집해 나가고 있고, 실제 비트마인은 올해 중순부터 쉬지 않고 매주 어마어마한 이더리움을 모아가고 있다. 과연 비트마인의 톰리는 어떤 생각으로 지금 시즌 종료 얘기가 나오고 사이클 끝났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계속해서 이더리움을 비축하고 있을까? 그리고 톰리의 목표인 전체 공급량의 5%까지 비축하겠다라고 했는데 앞으로도 이러한 엄청난 매수세를 계속적으로 이어가려는 강력한 의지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이런 디지털 자산 재무전략 기업들에 대한 주가가 지금 굉장히 큰 약세를 보이면서 100여 개의 지금 재무전략 기업들의 주가가 연초 대비 무려 43%나 하락하면서 디지털 자산 재무전략 기업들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고, 이러한 하락이 지속될 경우 일부 기업들이 보유한 디지털 자산을 매도하면서 유동성 압박에 직면할 수 있다, 리스크가 있을 수 있다라는 우려도 함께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크립토 시장의 전통 플레이어인 갤럭시 디지털도 비트코인 treasury 기업들이 지금 한계에 봉착했으며 일부는 사라질 수도 있다라는 우려감을 표하면서 현재 지금 디지털 자산 재무전략 기업들의 리스크 또한 시장에 공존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립토 시장의 규제 흐름도 체크를 해보면 연준의 보우먼 이사는 가상자산 과거에 debanking을 인정했고 이제 내년부터는 공정한 은행 서비스 받게 할 수 있도록 규제 완화하고 새로운 규정을 도입하겠다라고 친화적인 규제 환경을 구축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SEC의 폴 애킨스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암호화폐 시장구조 법안, Clarity 법안이 25일 내에 통과될 수 있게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다. 그러니까 내년 1월 정도에는 시장구조 법안이 통과될 수 있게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고 있다라는 스탠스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최근 폭스 비즈니스 인터뷰에서는 모든 미국의 금융시장은 2년 안에 on-chain화 될 거다. 이제 토큰화 혁신은 만약에서 언제로 바뀌었다. 모든 금융의 패러다임이 이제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특히 토큰화를 통한 블록체인 기술을 통한 디지털 금융으로 변화가 되는 것, 그러한 변곡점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어떤 소식이 들렸습니까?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은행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본격적으로 1월에 자문가들이 비트코인을 1에서 4% 배정할 수 있도록 허용할 것이다. 즉 자기 고객들에게 뱅크 오브 아메리카 소속 자문사들이 비트코인을 포트에 포함시키라고 추천을 할 거다. 이러한 흐름 또한 내년 26년 1월부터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어마어마한 대중 채택과 대중 수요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러한 소식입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뿐만이 아니라 어떤 소식이 들렸습니까? 미국 1위 은행인 JP모건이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 IBIT 연계 채권 상품을 출시한다고 밝혔고, 그리고 세계 최대 운용사 중 하나인 뱅가드 또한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를 전격 도입했으며 찰스 슈왑 또한 2026년에 비트코인 ETF 출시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개인들은 지금 시즌 종료다, 사이클 끝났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전 세계의 자본시장 최상위 포식자들은 왜 적극적으로 디지털 자산을 수용하고 채택하고 상품들을 출시하려고 할까? 여기에도 우리가 물음표를 던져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프랑스의 대형 은행인 BPCE 같은 경우도 앱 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거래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도입하면서 4개의 지역은행의 200만 명의 고객을 대상으로 디지털 자산을 제공하겠다. 그리고 단계적으로 2026년까지는 1200만 명의 전체 소매 고객한테 가상자산 거래를 제공하겠다라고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리고 러시아 2위 은행인 VTB 같은 경우도 내년부터 비트코인 현물 거래 서비스를 시작하겠다. 미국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대형 은행들조차도 디지털 자산을 내년부터 더욱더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고객들에게 제공하려는 움직임은 수면 아래에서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르헨티나는 중앙은행 차원에서 은행의 가상자산 서비스 허용을 검토하고 더 많은 개인들이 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통로를 적극적으로 구축해 나가고 있고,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유럽의 미카법 이후 유로 스테이블 코인 시총이 무려 1년 만에 2배나 증가하면서 유럽에서도 유로와 스테이블 코인의 채택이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오히려 개인들은 털려 나가고 시즌 종료를 외치고 있지만 기관과 국가 차원에서 디지털 자산 채택과 수용은 더욱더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것이 내년 2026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최근 계속해서 미국채는 팔면서 금을 늘리면서 금 보유량이 13개월 연속 증가하고 있다. 이것이 지금 보여주는 게 뭡니까? 신냉전 체제로의 돌입을 지금 중국이 대표적으로 보여주고 있고, 금을 이런 식으로 모아간다라는 거. 결국에 디지털 금인 비트코인도 이러한 신냉전 체제 속에서 지정학적인 대립 속에서 중장기적으로 국가적인 채택이 더욱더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러한 거시적인 구조적인 환경이 구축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피델리티 CEO 또한 비트코인은 금과 같다라고 하면서 본인 개인적으로도 지금 소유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최근 글로벌 자산시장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젠슨 황 또한 공식 석상에서 이러한 발언을 했는데, 비트코인은 잉여 에너지를 흡수해서 새로운 화폐로 저장하고 있다. 원하는 곳 어디든 가져갈 수 있고 어디든 운반할 수 있다. 일론머스크도 어떤 얘기를 했습니까? 머스크 또한 에너지가 곧 화폐고 비트코인은 에너지를 기반으로 한다. 젠슨 황과 비슷한 발언을 세계 최대 부자인 머스크 또한 해줬다라는 점에서 진정한 시장을 리드하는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보여준 대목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미국 최대 거래소인 코인베이스는 본격적으로 24시간 선물 거래를 지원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알트코인 파생상품 시장 또한 적극적으로 확대할 방침이라고 밝혔고, 이더리움은 지금 푸사카 업그레이드 이후로 소각량이 지금 최대 8배나 증가될 전망이다라고 하면서 소각량이 8배나 증가한다라는 거는 이더리움이 지금 공급 쇼크가 올 수 있는 부분이고 공급량이 줄어든다는 거, 장기적으로 이더리움에 대한 가치가 높아질 수 있는 그런 근본적인 체계가 이번 푸사카 업그레이드로 전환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몇 가지 on-chain 데이터의 흐름도 체크를 해보자면 비트코인 가격이 회복됨에 따라 10개에서 10,000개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고래들이 최근 적극적으로 매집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불과 11월 중순까지는 이런 고래들의 매도세가 촉발되다가 본격적으로 11월 말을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매수세로 적극적으로 전환이 된 흐름이고, 심지어 현재는 리테일들 0.01개 미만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개인들 또한 매수세가 서서히 회복되고 있는 국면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기관 수요라고 볼 수 있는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같은 경우도 여전히 지금 양수권에 위치하면서 미국 기관들의 수요 또한 견고하게 유지가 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나 CDD 데이터, 오래된 고래들의 비트코인 이동을 보여주는 CDD는 보통 이런 식으로 단기 고점 구간에 많이 포착이 되고 이는 곧 고래들의 매도 시그널로 포착이 됩니다. 근데 최근 비트코인이 큰 폭으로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시그널이 떴다라는 거, 오래된 고래들은 지금 물량을 던지고 있다. 근데 최근에 트렌드 흐름이 어땠습니까? 오래된 고래들은 비트코인을 던지고 이러한 오래된 고래들의 물량을 신규 고래들, 기관들과 ETF에서 수용하면서 손바뀜이 진행되고 있는 것이 이번 사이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주말 동안 비트코인이 다시금 94K 저항을 받고 약간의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일시적으로 80K 구간을 진입했다가 현재는 다시금 반등이 나오면서 92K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중요하게 retest를 해줘야 된다고 했던 노란색 20일 이동평균선을 잘 지키면서 지지를 해주고 현재 올라온 만큼 현재 이 20일 이평선을 훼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충분히 다시금 94K 직전 고점을 try 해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생각되고, 일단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현재의 상승 흐름이 유지가 되려면 최근 만들어줬던 단기 상승 트렌드 라인을 하방으로 훼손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려면 궁극적으로 85K를 지켜준다라고 하면 지금의 강세가 당분간은 조금 더 유지될 수 있는 그러한 국면이라고 생각이 되고, 파이어 차트 흐름도 체크를 해보면 가장 큰 고래인 갈색 고래들은 현재 지금 유일하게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 더 큰 강력한 랠리가 나오려면 둘째 고래인 보라고래들도 고개를 들어주는 것이 현재는 중요할 것 같고, 하단 매물 구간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85K의 의미 있는 매수벽이 위치하고 있고 상단에는 95K와 96K의 얕은 매도벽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어쨌든 FOMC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의 눈치 보기가 지속될 수 있지만, 만약에 금리 인하가 단행이 되고 다시금 매크로 시장의 투심이 회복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상단에 있는 이 매물을 돌파해 줄 수 있는 그런 구조적인 환경이 구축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종 방어선이라고 볼 수 있는 현물 ETF의 평균 단가가 83K에 위치하고 있고, 시장 전체 비트코인 투자자들의 평균 단가라고 볼 수 있는 True Market Mean Price 같은 경우도 82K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80K를 궁극적으로는 지켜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상황이다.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True Market Mean Price를 완전히 강력하게 이탈한 이후에는 장기적인 하락장이 펼쳐졌던 것을 볼 수 있는 만큼 이 82K를 잘 지켜주는 것이 이번 회복의 컨펌 여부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크립토 시장의 유동성이라고 볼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 시총은 또다시 all-time high를 경신하면서 크립토 내부 시장의 유동성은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고 누군가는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서 buy the dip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M2 공급량 같은 경우도 또다시 all-time high를 경신하면서 우리들은 지금 위축돼 있고 금리 인하 불확실성 그리고 일본의 금리 인상 우려 등등 여러 가지 매크로 단기적 이슈 때문에 움츠려 있지만 시장의 본질적인 돈들은 계속해서 팽창이 되고 있다. 결국에 전 세계 중앙은행 그리고 정부는 어떤 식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까? 전 세계 정부는 엄청난 국채를 발행하고 있고 어마어마한 돈을 찍어내고 있다. 앞으로 화폐는 더욱더 많아질 것이고 종이 쪼가리가 가치가 크게 하락하고 빠르게 하락하고 종이 쪼가리가 되어가는 그 속도가 더욱더 가팔라지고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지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이 쪼가리가 되어가는 그 화폐를 가치를 저장할 수 있는 그런 자산으로 꼭 바꿔 놓아야 되고 이런 흐름이 지속되고 전 세계가 계속해서 부채를 마구 찍어낼수록 비트코인의 중요성과 비트코인의 가치는 이러한 흐름을 따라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크립토 시황방 활짝 열어놨으니까 이쪽에서 시황도 잘 checking하시면서 성공적인 크립토 사이클 계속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